자꾸 패러독스 해달라고 해가지고 해보고 있는데 아무리 해도 내 취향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해 씨발. 아니 이게 얘가 라인전은 존나 쌤. 라인전은 존나 센데 끝나고 나서는 본인 aim이 좋아야 되는 거라. 그러니까 aim을 일단 써야 된다는 게 나는 재미요소가 아니라서 게임 존나 피곤하기만 하지. Wow. 계속 노리네. 일부러 허쳐가지고 하는 거.
Here we go.
어, 씨발 aim 진짜.
Have I got a surprise for them?
아, 존나 못 맞춰 진짜. 씨발 어떡하냐 이거. 이렇게 잡아. 오케이. 가이스 뭐냐 이거?
Playtime. Wall set. Guys delivered.
아 씨발. 어, 난 죽지 않아.
This'll slow them down. Charging
어, 그거 침묵이야. 어, 난 수고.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구만 이거 씨발. 아, 존나 못 맞추네. 이렇게 잡아. 침묵, 침묵, 침묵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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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렇게 잡아. 오케이, 씨발. 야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. 침묵, 침묵. 오케이. 오. 어, 나한테. 어, 씨발년아! 하지마! 어, 안 죽어, 병신. <laughs> 안 죽어! 이렇게 잡아. <laughs> 이렇게 떨고, 떨고! <laughs> 야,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는데, 이 새끼? 씨발.
Hey, fall back. He's wing Bob. He's cheater.
뭐? aimbot이라고 또?
勾了，你看不到吗？
够你妈的，走那么前干嘛？
喂，
没血
嗯，勾 你
뭐라는 거야?
啊？
妈了！
와, 이 씨발 그냥 한민족 다 모였구만.
你爹被勾了，你是不是瞎呢？长眼睛了没有？
长眼睛，你没长眼睛吗？
와.
那你滚呐！
와, 씨발 블랙오공.
我也没让你来这儿啊。
滚滚啊！
那你滚呐！怎么这么多壁画呢？你家是不是住敦煌呢？ 你队友
뭐라는 거야, 씨발
啊，你不会
失误一
놈들아.
打吗？
次，对不对？你队友失误一次，你就压 力队友，你好有素质哦。
한민족 만나니까 씨발 신났어? 뭐라는 거야?
你是什么逼人呢？
아가리 좀 닥쳐봐! 저 새끼도 더 거드네.
他两次啊，好吗？
아, 완전 중국 서버구만 씨발.
走那 么前给人打 头啊！
啊，就好了，你急什么呢？
我觉我觉得你很废啊，睡一下不行吗？
개새끼야, 뒤질래?
啊？
<laughs> <laughs> 씨발놈이
That's what I like to see.
那我把他杀了呢？
앞으로 왜 나와?
那怎么说呢？
뒤지고 싶어서 그래?
傻逼！
傻逼，他给我打了那么多血，傻逼！
싸비!
那又是你打的那么多血呀？
싸비! 와우!
自己看，自己看，自己看 V P，不要不要吵。
싸비! <laughs>
哦，
哦，残仔啊！
别把他引过来呀，哥们儿，我服了，你过来说一下。
你在哪里？我我过来了呀。然后他走了呀。
你玩的明白吗？
妈的，智障仔不说话，给杀到不说话，很爽是。
우와! <laughs>
哥们儿，你这一。
씨발 알아듣기라도 해달라고 니들 싸우는 거 알겠으니까. 아 진짜 씨발 핵 좀 어떻게 해줘. 아 짜증나 씨발. 시간 낭비하는 거 뭐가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어?
To think some people waste their time with normal grenades.
야, 너 그거 아플 텐데. 뭐지 얘?
Pulse grenade. Come and get me.
아니 씨발 도대체 뭘 막는 거야 너는? 어? 막을 수 있는 게 뭐야? 포탑도 못 막어?
Up. Have I got a surprise for them?
씨발. 아우 이것만 맞췄어 너 씨발. 끝까지 기다릴까? 씨발아? 끝까지 기다릴까?
Explosives planted. Next.
<laughs> 미친년이.
Setting a bomb.
어, 저거 세트로 맞으면 존나 아파.
To come down.
몇 개 나갔는데? 아니 나 존나 짜증난다.
I'll pick up the pace.
핵쟁이 아니면은 애들이 탈주해서 게임 퍼지고 왜 이러는 거야? 야 이 개새끼야 안 꺼져?
Swapping time. Have I got a surprise for them?
아 이걸 뭘 따라와 미친년아.
아니 잡지도 못하면서 씨. 뒤질래 진짜?
Time to make my move.
뒤져. 나 요즘 진심으로 차라리 그냥 사이퍼즈를 하는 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
Explosives planted.
씨발 거기는 적어도 핵은 없을 거 아니야. 야 근데 상대가 나갔는데 우리 지고 있음. <laughs> 어 뭐야 뭐야 이 새끼 오 대 오 됐어. 이 새끼 또 왜 탈주해? 아, 이걸 져야 되냐? 와 씨발 쭉 이기니까 쭉 지고 있어. <laughs>
Here we go.
이거 어쩔 건데?
Locking projectiles.
아 heal을 해주냐?
Time to make my move.
아 개어이없네. 이걸 heal을 해줘? 와! 개새끼야.
This'll slow them down. That's what I like to see.
아 저기 와 저기 저기 와. <laughs> 개씨발. 와 칠 킬 아이비 뭐야? 이건 또 뭐야 씨발. 아.